이제 좀 가물가물할 때가 있어. 그런데 오늘 이 기도원에 이렇게 오면서 보니까 공기가 너무 좋으니까 눈도 밝아지는 것 같아요.
아멘.
여러분들의 마음이 밝아지고 여러분들의 영혼이 밝아지는 그런 오늘 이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종 엘리야가 아합 왕을 만납니다. 그리고 아합에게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내가 다시 말하기 전까지 흉년이 들 것이다. 그리고 나서 수년이 지났는데 딱 3년쯤 지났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엘리야에게 얘기합니다. 다시 아합을 만나라. 그리고 이제 비가 내릴 것이다. 엘리야가 아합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아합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흉년을 들게 하셨지만 이제 비를 내리실 겁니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아합은 오랜 흉년 기간이 끝나고 비가 내려 이제 작물들이 자라고 다시 먹거리가 생기고 하는 그거의 기쁨보다는 어떤 마음이 들었느냐 하면, 지금까지 못 살게 굴고 지금까지 흉년 들게 하고, 다시 말하면 부정적인 것들만 떠오르면서 엘리야에게 뭐라 그러냐면, 너는 못됐다는 거야. 너는 흉년 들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 밉다 이런 말이에요. 그때 엘리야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내가 잘못된 게 아니라 당신이 잘못된 겁니다. 당신 부인 누굽니까? 당신이 맞아들인 부인은 이방신을 섬기는 여인이 아닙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당신이 잘못된 겁니다 라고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엘리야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당신들이 섬기고 있는 바알신을 섬기는 선지자 다 불러와라. 아세라 섬기는 사람들, 선지자들, 제사장들 다 불러와라. 나하고 한번 만나서 정말 누가 참 신을 모시고 있는 사람인지를 한번 가려보자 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모여듭니다. 막 모여들어. 그런데 몇 명이라고 그래요? 성경에서? 450명, 400명, 850명이 모여들었습니다.
아멘.
엘리야는 몇 명 데리고 오나 봤더니 지 혼자 딱 나가 있는 거야.
자기 혼자 딱 나. 여러분, 하나님 믿으면 용기 있어요.
아멘.
하나님이 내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은 천군 천사가 그 사람을 보호하고 그 사람에게 힘을 주시고 더군다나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시면
아멘.
그 사람은 혼자 있는 것 같죠? 혼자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만 그 사람하고 있으면 거기에 10,000명, 아니 어쩌면 그 많은 사람이 있어도 아무런 관계없습니다.
아멘. 아멘.
지 혼자 나간 거야. 지 혼자 나가 딱 있는 거야. 저 앞에 850명이 눈을 부라리면서 앉아 서 있는 거야, 다들. 그때 엘리야가 얘기합니다. 한번 해보자. 제단을 쌓고 나무를 쌓고 송아지 잡아서 올려놔라.
아멘.
그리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 누구의 제단에 불이 붙나 한번 해보자. 근데 이상하게 엘리야는 되게 여유로워.
아멘.
아멘.
가난하고 상대방이 많고 나는 쫄아야 돼. 근데 안 쫄아, 이상하게.
아멘.
그리고 나서 시작했어요. 쟤네들은 850명이 들고 뛰고 난리 납니다. 춤추고 부르고 바알신이여 아세라여 막 부릅니다. 난리 납니다. 그런데 걔네들이 1시간, 2시간 막 해가 지어 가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 근데 여러분, 거기에 누가 있었느냐 하면 백성들. 그들은 지금 거기서 구경하는 거야. 누가 진짜 신인가 구경하고 있는 거야. 그때 엘리야가 얘기합니다. 여러분, 갈팡질팡하지 마시고 또랑을 좀 파죠. 또랑. 또랑이라는 건 물이 고여 있는다 이런 말이야.
아멘.
또랑을 파십시오. 그리고 물을 길어다가 송아지에다가도 붓고 나무 위에다가도 붓고 제단에다가 가득 부으십시오. 백성들이 갈팡질팡해. 숫자 많은 쪽으로 붙을까, 저 한 사람한테 붙을까 갈팡질팡하다가 시키는 대로 물을 떠다가 막 부었어. 쟤네들 제단에 말고 엘리야 혼자 있는 그 제단에다가 부었습니다. 가득 부어서 또랑에 물이 막 넘치는 거야.
아멘.
그때 엘리야가 하나님한테 하나님 비! 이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불! 하니까 불이 바로 내려요.
아멘.
그 사람들은 850명이 아무리 들고 뛰어도 불이 안 붙어. 그런데 엘리야는 단 한마디, 하나님 불.
네.
그러니까 불이 바로 붙어.
아멘.
그러니까 850명이 이제는 들고 뛰다가 어떻게 되냐, 도망치기 시작하는 거야. 기손 시내가에 쫓아가서 그들을 전멸시킵니다.
전멸된 거야. 근데 이 소식을 누가 들었느냐 하면 이세벨이 들었습니다. 이세벨이 이 소식을 들었을 때 화나요, 안 나요? 자기의 신을 섬겨주는 제사장들, 선지자들이 850명이 몰살당했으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러니까 이세벨이 엘리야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내일 이맘때 너는 시체 될 거야. 내일 이맘때 너는 죽을 거야. 그 말은 뭐냐면 내가 너 죽인다는 거예요. 그때 엘리야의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엘리야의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엘리야가 도망가. 엘리야가 저 멀리 떠나가. 여러분, 엘리야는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했고 분명히 선한 일을 했고 백성들에게, 갈팡질팡하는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야 라는 것까지도 다 보여줬어요. 그런데 엘리야에게 지금 다가온 게 뭐냐 하면 죽음의 위협이었던 거야. 아, 이상해. 저는 이 성경을 볼 때마다 이상해. 이 사람은 분명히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능력 더 줘야 돼. 하나님이 더 큰 상을 주셔야 돼. 그런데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처지에 놓였느냐 하면 생명의 위험을 받고 도망쳐야 하는 그런 상황 속에 빠집니다. 여러분, 원래는 칭찬받아야죠. 그러나 정반대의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엘리야는 최선을 다했어요. 엘리야는 온 힘을 다했어요. 엘리야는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용기를 다 냈어. 그런데 자기에게 돌아온 건 위협. 그래서 엘리야는 이세벨을 피해서, 죽음을 피해서 저 멀리 로뎀나무라고 하는 곳에 가서 거기에 숨어가지고 거기에 앉아있다가 누워있다가 앉아있다가 누워있다 그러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워도 불편해. 앉아도 불편해. 이래도 불편해. 저래도 불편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살아있는 것 같지만 죽은 사람 같은 그런 모습으로 있는 거예요. 그때 엘리야가 하나님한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처지가 이렇게 된 거 하나님 잘못 아닙니다. 제 처지가 지금 이렇게 됐지만 나는 분명히 하나님 일하다가 생명의 위협을 받았지만 이거 하나님 책임 아닙니다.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일을 충분히 했으니 지금 죽어도 후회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죽는다고 해도 후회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일을 했고 지금 내가 이 처지가 됐지만 저는 충분히 만족합니다.
아멘. 아멘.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해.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천사한테 도시락을 싸가지고 보내셔. 도시락. 근데 하나님이 도시락 싸준 거 이렇게 보면 빵 한 덩어리, 물 한 병 이렇게 해서 보낸 거야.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콩알만큼 좁쌀만큼 요만큼 주셔도요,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고 가장 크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큽니다.
아멘.
그걸 주신 거야. 그러니까 얘가 누워있는데 누가 와도 몰라. 깨우니까 그때 일어나서 이렇게 보니까 뭐 빵 하나 하고 물 한 병이 있는 거야. 그걸 먹었어요. 마셨어요. 그런데 이 엘리야는 이미 완전 번아웃, 탈진된 거야. 그러니까 그걸 먹고 하나님이 주신 걸 먹고도 다시 출석 들어놓아서 다시 또 기운이 없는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한 번 주시기로 하면 또 줘.
네.
또 주는 거야. 또 도시락을, 너 도시락 좀 갖다 주고 와라. 그러니까 천사가 예쁜 날개 달고 와가지고 도시락 또 하나를 주는 거야. 일어나라. 이제 짜증 나겠어 안 나겠어 천사가? 도시락 또 싸야 된단 말이야 잘못하면. 그러니까 세 번 쌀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일어나라는 거야. 그리고 이거 빨리 먹고 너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산으로 너는 가야 돼. 이 로뎀나무가 네 인생 끝나는 시간 그 장소가 아니야. 너는 호렙산으로 가야 돼.
아멘.
하나님의 산이거든. 그랬더니 얘가 그거를 먹고 그냥 기운이 있는지 없는지 억지로 일어나서 계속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결국에는 호렙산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들을 보시면은요, 무엇을 느끼셔야 되느냐 하면, 나는 하나님의 일을 생명 걸고 했는데, 나는 굶기도 하고 맞기도 하고 욕먹기도 하고 내 내적 갈등, 외적 갈등, 많은 공격들 속에서도 나는 끝까지 하나님의 일을 했는데 나는 왜 이 처지에 이렇게 놓여야 하는가? 그런데 엘리야가 왜 훌륭하냐? 하나님, 저는 지금 이 처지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해온 것으로 충분히 만족합니다. 저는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들으신 거야. 후회할 상황이 옵니다.
그러나 엘리야처럼 후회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먹이십니다.
아멘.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이 몸 가지고 하는 모든 일들, 여러분 목회는 영으로만 하는 것 같지만 몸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 몸은 먹어야 됩니다. 돈이 있어야 되고요. 건강도 있어야 되고요. 내 새끼들 볼 때 내 새끼들 잘 돼야 됩니다. 이게 바로 몸이에요. 하나님이 먹이신다는 거예요. 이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사람을 먹이신 거야. 그런데 여러분 그거 보세요. 하나님이 빵 주고 하나님이 물 줬지요. 그러면 그 사람의 영혼이 구원받았다는 거게요? 안 받았다는 거게요? 받았다는 거야. 이쁜 새끼 주는 거예요. 줄만한 놈 주는 거예요. 줘야 또 할 일, 해야 할 일을 아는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은 그걸 받아먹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먹여주시고 구원하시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겁니다.
아멘.
제가 늘 우리 교인들한테 하는 게 있어. 그게 뭐냐 하면 성경에 그게 써 있어. 그리고 오늘 이 목사가 교인들 앞에서 이 얘기를 해. 그러면 그건 엘리야 얘기잖아요, 지금?
아멘.
근데 그건 엘리야 얘기가 아니라는 거야. 그렇죠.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먹이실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이 후회하지만 않으면 어려운 상황 반드시 옵니다.
아멘. 아멘.
내가 예언자요. 여러분 어려움 와요.
아멘.
그런데 엘리야처럼 하나님 저 만족합니다. 지금까지 이만큼 해온 거 만족합니다. 저 지금 죽어도 괜찮습니다 하면 먹여주시고 구원하시고.
아멘.
그런데 내가 이거 괜히 했다. 기도 내가 그렇게 많이 했는데 아무 쓸데없네. 금식하며 생명 걸고 기도했는데 왜 우리 하나님은 나에게 아무런 응답도 주시지 않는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주셔. 도시락 안 싸가지고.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셔요. 먹인다.
아멘.
그 영혼을 구원하신다. 오늘 이 약속이 여러분의 약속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로마서에 보면은 11장 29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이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하도록 일을 맡기셨어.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후회하도록 두시지 않는다는 거야.
아멘.
우리가 후회하지. 그러니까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 나를 믿지 마. 저분을 믿어.
아멘.
그래서 후회는 내가 하는 거지 저분은 절대로 후회하게 안 해. 왜냐하면 저분은 먹을 걸 주고 싶으셔.
아멘.
후회하지 않게 하요. 그리고 영혼을 구원하고 싶으셔.
아멘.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서 그분의 일을 하면서 괜히 했다 후회할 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후회의 마음을 이겨내셔야 돼.
아멘.
갈등 오잖아 그때. 그때 선택을 잘 하셔야 돼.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일을 하면서 후회하지 않고 만족합니다, 만족합니다, 하나님 저는 만족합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이 천국에 이를 때까지 먹이시고 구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이 저하고 여러분에게 약속 주셨어. 먹인다, 구원한다. 한번 해보세요. 먹인다, 구원하신다.
먹인다. 구원하신다.
아, 이 약속을 주신 거야.
아멘.
근데 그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제일 먼저 할 게 있어. 그게 뭐냐면 회개야. 회개를 가장 먼저 해야 돼.
아멘.
하나님 일 하면서 자기를 보면, 자기가 자기를 보면서 아유 이놈아 이놈아 내가 그거 너고 왜 했니 왜 했니 후회하는 거 안 돼. 후회했다면 회개하셔야 돼.
아멘.
앞으로 그런 생각이 문득 들으면 바로바로 회개하셔야 돼. 엘리야는 믿음으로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하고 싸워서 이겼어. 하나님과 그 능력을 나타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아멘.
하지만 엘리야는 죽음의 위협을 받아. 그런데 이게 중요한 거야. 그 사람 후회했어요, 안 했어요? 후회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 약속, 먹였다, 구원했다. 먹이시고 구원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엘리야가 나는 하나님을 분명히 열심히 했는데 내가 왜 죽음의 위협을 받아야 됩니까? 내가 왜 이렇게 불합리한 일을 당해야 됩니까? 라고 후회했다면 도시락 안 갖다 줬어요. 구원 없어요. 은퇴를 앞둔 어느 건축가가, 건축가인데 이제 회사에서 일하다가 은퇴를 앞뒀어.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은 말년이라 별로 일도 안 시킬 것이고 아무것도 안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때 사장이 그 사람을 부르더니 마지막으로 내가 일 하나만 시키겠다. 이 집 하나만 좀 하나 좀 잘 좀 줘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나 이거 다, 나 이제 끝났는데 왜 자꾸 나한테 일을 시키는 거야? 그러면서 감독도 대충 하고 막 재료를 엉망으로 쓰든지 말든지 그냥 신경 안 쓴 거야. 왜? 말년이잖아. 이제 끝났잖아. 다 그만뒀으니까. 그리고 나서 건축이 다 됐어. 어쨌든 엉성하지만 된 거야. 근데 그 사장이 이제 그 사람을 부르는 거야. 그러더니 뭐라 그러겠어? 다 짐작하고 계시잖아요. 그 사람이, 그 사장이 그 사람한테 그 열쇠 꾸러미 이만큼, 방도 많고 열쇠 꾸러미를 딱 주면서 뭐라면 당신이 지금까지 우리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상으로 주겠습니다 라고 딱 주는 거야. 그 사람이 그걸 딱 받는 순간 첫 번째 드는 생각이 뭐야?
후회.
후회지. 아이, 잘할걸. 아, 이렇게 될 거면 내가 잘 질걸. 이 사람이 후회감이 든 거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일하면서 후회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고 끈기로 그분의 일을 해낸다면 남의 집 짓는 게 아니야.
아멘.
내 집 좀.
내 집을 짓는 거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해놓고 하나님과 자신을 향해서 하나님한테 나 후회해요. 자기 보면서 나 후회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 먹을 거 없어. 구원도 희박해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후회하면 회개해야 돼요.
아멘.
자, 이제는 회개했잖아요. 그 다음 뭘 해야 되냐면 순종해야 돼.
아멘.
뭐에 순종해야 되냐면 따라해보세요. 후회하지 말자.
후회하지 말자.
후회하지 말자.
하나님이 후회하면 안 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회하지 말자. 여기에 순종하시되 엘리야는 목숨 걸고 싸웠어.
아멘. 아멘.
하나님 보여줬어. 그런데 흔들리던 백성들까지 하나님께로 다 믿게 만들었어. 그런데 돌아온 거는 죽음의 위협. 자, 제가 질문할게. 엘리야는 후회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그렇지. 똑똑하시에요. 대답을 빨리빨리 잘하시네. 엘리야는 후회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후회하고 사는 사람이 있게요 없게요?
있어요.
많어. 후회하고 사는 사람 많어. 그러면 후회하지 않고 사는 사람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지. 후회하는 사람도 많고 후회하지 않는 사람도 많아. 그런데 그 후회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들이 후회하느냐 하면 지가 계획을 해. 자기가 계획을 하고 자기가 막 능력을 키워서 자기가 열심을 다하고 막 자기가 투자하고 최선을 다해. 근데 그 사람들은 후회하는 경우가 많아.
많아요.
근데 반대로 한번 볼까? 후회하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가 계획하는 걸 하나님한테 물어봐.
아멘.
하나님, 이거 이 정도면 어떨, 대화를 끊임없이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하고 관계를 유지해 가는 거예요.
아멘.
근데 이 사람도 후회할까 안 할까?
후회할 일이 생길까 안 생길까?
안 해요.
생겨. 안 생기죠. 하나님 일하고 안 생기겠어. 엘리야는 왜 생겼어요? 엘리야도 하나님이 열심히 했는데 왜 생기겠어? 여러분, 내 계획, 내 생명, 내 전재산을 다 드려도 여러분 후회할 일 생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 나 만족해요.
아멘.
나 이래도 좋습니다. 나 지금 이대로 죽어도 좋습니다.
아멘.
이 사람이 후회 안 한 사람이야.
아멘.
일단은 맡기고 봐. 그리고 하나님이 후회할 일을 줬어. 그때가 중요한 거야. 여러분, 맡긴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나를 다 드렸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가 중요하느냐? 다 맡기고 났을 때 난 많이 했다가 아니야. 반드시 후회할 일이 와. 많이 낸 놈은, 죄송해, 많이 낸 사람은 후회 더 많어. 하나님을 더 많이 믿은 사람은 후회 더 커. 그런데 와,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후회하지 말아야 돼요.
아멘.
여러분의 몸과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마음 모든 것을 맡기면 여러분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이 있을 겁니다.
아멘.
하나님 일할 때 반드시 후회할 일이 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면류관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러나 그것이 면류관으로 보이지 않고 후회거리로 보인다면 그거는 여러분의 영혼을 갉아먹고 있는 사단의 역사예요.
아멘.
그걸 꼭 보셨으면 감사하겠어요.
아멘.
엘리야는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하나님 절대로 향해서 후회하지 않아. 자기를 향해서도 후회하지 않아. 그랬더니 먹여주셨어요. 그리고 구원하셨어요.
아멘.
하나님 일 안 하면 위협 별로 없어. 하나님 일 안 하면 후회할 일 별로 없어. 후회할 일이 많이 생기는 사람은 하나님 일 많이 하는 사람이야. 속상해. 속 많이 상해. 그런데 여러분, 그때가 중요한 거야. 그때 후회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믿고 엘리야처럼 하나님 그래도 저 좋습니다. 만족합니다. 지금 이대로 좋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이 먹이시고 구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